그 최저임금. 최저임금 하니까 생각난 건데 예전에 그 청와대 국민청원인가? 하여튼 그런 기관에 이 군인들한테는 왜 최저임금을 주지 않느냐는 문의글이 올라왔었대. 그리고 거기에 군인들에게는 숙식이 제공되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주지 않는다는 답변이 달린 거야.
말 되네.
그런데 얼마 뒤에 사회복무요원.
에이전트.
그렇지. 즉 공익들에게는 숙식이 제공되지 않는데 왜 최저임금을 주지 않느냐는 글이 올라온 거야.
에이, 걔들한테 주면 안 되지.
아, 그거 좀 들어봐봐.
그래서 답변은?
답변이 없었대. 그 뒤로 쭉. 무슨 뜻이겠어 이게?
아니, 걔네들한테 왜 최저임금을 주냐고, 꿀만 빠는 애들한테.
아이고, 물론 나도 공익들이 최저임금 받는 건 마음에 안 들지 당연히. 근데 우리 그런 감정적인 문제는 배제하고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.
그렇긴 해. 야, 최저임금 못 받는 이유가 숙식 때문이면 공익은 최저임금 주는 게 맞지.
에이, 그래도 뭐 이유가 있겠지 뭐. 뭐 법적인 근거라든가 뭐 그런 거.
그럼 왜 답변 안 해주는데? 할 말은 딱 봐도 할 말이 없다는 거잖아.
아, 안 돼. 걔네만 최저임금 받는 건 말이 안 돼. 야, 애초에 숙식 제공 때문에 최저임금을 안 준다는 것도 말이 안 돼. 우리가 뭐 솔직히 집에서 편히 쉬어가면서 먹고 싶은 거 다 처먹어가면서 그러고 군생활을 했던 게 아니잖아. 어? 빵 청소에 빨래에 불침번서 비상조치훈련, 아이고 장난하냐? 오히려 우리 같은 전역자들한테 그동안 제대로 못 준 돈까지 한 번에 그냥 싹 다 지급을 해주는 게 맞다 이거야.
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좀.
응? 뭐가 말이 안 돼? 형 그 돈 준다 그러면 안 받을 거야?
받긴 받아야겠지?
그거 봐. 줘야 된다니까?
훈아? 훈아!
응?
앉아서 봐.
어. 그래.
나는 비스큐 로제 하나랑 레모네이드.
비스큐 로제, 레모네이드. 오케이, 나는 까르보나라.
뭐 안 마셔?
나눠 먹지 뭐. 저기요. 저희 비스큐 로제 하나요.
누구야?
승태 형이네. 아, 과제 때문에? 과제 때문이야? 과제 때문에. 아, 민선아, 나 잠깐 전화 좀 빨리 받고 올게.
응?
응.
빨리 갔다 와.
응. 오케이. 뭐 더 시켰어?
응, 아까 피자 생각을 못했어.
아, 그래? 무슨 피자?
페페로니 피자? 여기 그게 진짜 맛있댔거든. 은지가 여기 오면 꼭 먹어보라고 했는데. 훈아? 훈아?
응?
뭔 생각을 그렇게 해?
아, 갑자기 영화가 떠올랐어.
뭔 영화?
저수지의 개들.
갑자기?
야, 민선아, 나 잠깐만 빨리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왜?
빨리 갔다 올게.
아까 해결하지 그랬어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빨리 갔다 올게.
맞네. 이거 봐. 군인은 그냥 최저임금 대상에 포함이 안 돼, 애초에.
왜?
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거지 뭐.
그럼 그 답변은 뭐야?
아, 대충 별 생각 없이 단 거겠지.
역시 일처리 더럽게 못해요.
야, 너는 새끼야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러냐?
아니 그냥 그렇다고요.
아씨, 짜증나네, 씨.
형도 이런 걸로 짜증을 내?
아니, 그거 말고. 아, 내가 보라카이에서 결제했다가 취소했는데, 아, 또 결제됐네, 씨.
뭐 결제했는데?
그냥 뭐 이것저것
돈 많이 벌었다고 또 막 썼구만.
막 썼지. 아, 근데 너무 많이 쓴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취소할래 했는데. 아씨.
얘들아, 돈 모아둬라 진짜. 내 나이 되면 숨만 쉬어도 나가는 게 돈이야.
와, 이 형 돈 개 많네. 이거 계좌에 1,000만 원 있어.
1,000만 원?
에헤이, 아니다. 이거 이제 다 나갈 돈이지.
와, 개쩌네. 야, 형석아, 너도 거기 가서 가이드하면 그만큼 땡겨오는 거냐?
아니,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얘는 뭐 보통?
와, 형석이 잘 나가네.
야, 뭘 잘 나가. 야, 이제 뭐 여기서 학비, 어? 취준할 때 쓸 거, 뭐 이거 저거 하면 개털이지 뭐.
형, 그러면 나 100만 원만 땡겨주면 안 돼?
당연히 안 되지.
그럴 줄 알았어.
와, 나 한 번도 너 부러웠던 적이 없는데 오늘은 좀 부럽다.
뭘 부러워. 아이.
우리 이렇게 합시다. 어? 우리 서로 다들 힘든데, 응? 급할 때 5만 원 선 내로 서로 빌려주면서 돕고 삽시다. 대신 채무관계는 확실하게. 어때, 콜?
그래, 좋네. 급할 때 서로 도움 좋지.
형성형은?
5만 원 정도면 뭐 대신에 한 달 안에 무조건 갚는 걸로.
에이, 그건 당연하지.
아, 근데 단톡방에 빌려달라 그랬는데 죄다 익십하면 그냥.
아이, 우리 솔직히 그러지 맙시다.
아이, 난 안 그러지.
5만 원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좋다. 좋아. 이런 게 바로 전우애지. 행복 아니면 그냥 좋아라겠네. 아.
좋다, 좋다. 응. 성필아. 뭐하냐? 아, 어머니가? 심장이 어떡하냐? 아, 그치. MRI를 찍어 보셔야지, 정확하게. 아, 아니야. 그냥 너 잘 지내나 하고 연락했어. 아, 형님 안녕하세요. 저 형님의 영원한 동생 재훈입니다. 형님 혹시 그 5만 원만 좀 빌려주실 수가 있을까요? 아, 그래요? 그럼 2만 원이라도 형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없어요? 이 새끼 그지 새끼 2만 원도 없냐? 돈 좀 벌고 살아 새끼야. 평소에 저축 좀 하고. 야 임마 대식아 임마. 너 임마 <laughs> 연락 좀 하고 살아. 토토 끊어 이 새끼야. 너 진짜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진짜? 어? 나? 나 돈 없어 미친놈아. 이 새끼 진짜. 내가 돈 없어가지고 너한테 지금 빌리려고 전화한 거 아니오. 아 진짜 좆같다. 아. 와, 나왔네. 맛있겠다.
계속 통화 중이더라.
아, 전화했었어? 아, 그 성필이 어머니가 그 입원을 하셔가지고. 아휴.
성필이? 성필이가 누군데?
성필이 몰라? 내 고등 때 친구. 아니, 근데 왜 먼저 먹지 왜 기다렸어?
나 혼자 먹으면 돼지 같잖아.
에이, 뭘 또 돼지 같아. 얼른 먹자. 와, 맛있겠다.
뭐해?
응?
뭐 하냐고.
아, 카톡 안 했어?
나 카톡 했냐고 안 물어봤는데?
아, 그 승태형 어머니잖아. 아니 아니, 성필이 어머니. 성필이 어머니가 입원을 하셨잖아. 그래서 내일 병문안 좀 갈까 해서 달력 좀 봤어요.
그걸 굳이 지금 봐야 돼?
아니, 그건 아니지. 민선이 삐졌어?
아니.
삐진 거 같은데.
아니라니까.
아, 삐지 마, 민선아. 응?
훈아, 우리 같이 있을 땐 웬만하면 폰 안 보기로 약속하지 않았어?
아, 그렇긴 한데.
그렇긴 한 데가 아니라 나랑 약속한 거잖아. 응?
그래, 그래, 알겠다. 안 볼게, 안 볼게. 미안해. 응. 안 먹을 거야?
너 먹어.
왜 안 먹어? 얼른 먹자.
알아서 먹을게.
그래.
가자.
아, 좀만 소화시키고 가자.
나가서 소화시켜.
미선아, 그러면 나 잠깐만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. 어? 금방 갔다 올게. 알았지? 아, 와, 진짜 너무 못한다, 진짜로. 아우, 개새끼들 진짜. 이씨. 아, 뭐 하고 있었어, 민선이? 응?
다 했어, 이제? 통화 다 끝난 거지?
아, 그게
뭐?
승태형이야, 승태형.
아, 그러시겠지.
아니, 민선아, 너 내가 뭐 여자랑 연락했을까 봐 지금 이러는 거야?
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처음 얘기한 거 아니잖아.
아니, 처음 아닌 건 알겠는데, 아니, 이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? 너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해?
내가 예민해? 넌 오늘 대체 왜 그러는데?
아니, 전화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. 아니면 전화 받지 말고 다 무시할까?
너 또 나 이상한 사람 만든다.
아니, 너는 네 친구들한테 전화하면 안 받아? 받잖아. 근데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? 어? 내가 이렇게 잘못된 거야? 야, 어디가? 야, 기다려. 야, 김민서 어디? 아이씨, 정말. 씨. 제가 잠시 사정이 좀 생겨서 그런데 제가 지갑을 잠깐만 놓고 갈 테니까 제가 금방 다시 계산을 하러 올게요. 네네, 제가
아까 여성분이 계산하셨는데.
아, 그래요?
네.
아, 진짜요? 아, 잘 먹었습니다.
네.
사장님, 그리고 여기 피자 4조각이긴 한데 이거 좀 포장 좀 부탁드릴게요. 근데 제가 금방 또 가지러 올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제가.
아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씨. 아, 어디 간 거야? 뭘 또 다 그걸 계산했대. 응? 잘 먹었다, 민선아. 민선아, 미안해. 응?
뭐가 미안한데?
그냥 미안해.
핸드폰 보여줘.
얘기했잖아. 승태형이랑 성필이랑.
왜 안 보여줘?
민선아, 내가 아니, 우리 벌써부터 이런 걸로 서로 핸드폰 확인하기 시작하면 진짜 끝도 없어.
그니까 네가 떳떳하면 보여주면 되잖아. 보여주고 오해 풀면 되잖아.
아니, 민선아, 내가 그동안 너한테 오해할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너 진짜 왜 그러는 거니?
네가 안 하던 짓 했잖아. 화장실 가서 전화하고 내 앞에서 폰 만지고 화장실 간다더니 또 통화하고. 그 화장실이 무슨 만남의 광장이야?
내가 엄한 사람이랑 했겠어? 친구들이랑 했다니까, 친구들이랑.
그니까 친구들이랑 통화하는데 왜 화장실로 기어 들어가서 하냐고.
그때 전화가 온 거라고.
아, 그럼 네 친구들이 네 화장실 갈 때마다 장재현 화장실이다 이러면 전화를 걸었다는 거네?
진짜 너는 왜 나를 이렇게 안 믿어주니? 어?
그래. 너 내 잘못이지.
아, 진짜 왜 그래?
너 나랑 싸우려고 따라왔어?
뭔 소리야? 풀려고 왔지.
보여줄 거야, 안 보여줄 거야?
아, 안 돼.
아, 안 되는구나. 알겠어.
야, 민선아, 또 어디 가니? 야, 민선아, 민선 기다려봐. 야, 민선아, 멈춰봐. 야, 알겠어. 야, 봐봐. 야, 봐봐. 좀 보라고. 돈 빌렸다, 돈 됐냐? 내가 너 맛있는 거 사주려고 돈 빌렸다고. 아, 진짜 쪽팔려가지고. 씨. 내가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돼?
현아, 나 맛있는 거 안 먹어도 돼. 왜 자꾸 다 네가 내려 그래?
내가 오늘 만나자고 하기도 했고.
그럼 너가 만나자고 한 날은 너가 다 내는 거야? 내가 있는데 왜 친구들한테 돈을 빌려? 있는 사람이 내는 거지 누가 내는 게 그렇게 중요해?
그래, 내가 오해하게 해서 정말 미안하다.
아니야. 나도 미안해. 근데 얼마나 빌렸어?
그냥 좀 빌렸어.
그니까 얼마?
<laughs> 다시 돌려줄 거야.
빨리 돌려줘.
알겠어. 민선아, 카페 갈까?
됐어. 너 때문에 가기 싫어졌어.
왜? 나 거지라서 싫어?
응.
진짜로?
응.
와, 진짜 너무하네. 그럼 데려다 줄게.
됐네요. 빨리 들어가.
아, 왜? 데려다 줄게.
됐다니까.
아니, 데려다 준다니까.
어, 버스 온다. 나 간다?
어, 승태형. 어. 아니, 전화 받을라 했어. 아니, 뭐 전화를 피해. 아니야. 아, 오늘 월급 들어와서 지금 보낼라 했어. 음. 아이, 몇 분은 좀 봐줘라. 아, 조금밖에 안 해줬잖아. 어, 알겠어. 수진이? 아, 수진이도 지금 보낼라 했어. 어. 아이, 뭐, 당연히 보내야지. 아니, 걔가 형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? 아니야, 아니야. 어, 어쨌든 지금 보내줄게. 어, 알겠어, 알겠어. 음. 아, 아, 맞다. 피자. 아.